켜졌나요?
한정 저 말하는 거 들었어요? 완마 하고 키고 켜졌나요?
아, 켜졌나요?
<laughs>
아, 아 이걸로
어, 아 이걸로 볼 수 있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저도 가볼게요.
진우 형 뒤에서 춤추고 있네.
진우 형 뭐해 뒤에서? I'm, I'm forgiven.
우리 딱 창문 들어오면 인사할까요?
네, 들었습니다.
들어왔네. 들어왔네.
둘,
천 명 넘었어요.
둘, 셋, 어, 왜? 안녕하세요.
와우. 이렇게 열한 명 단체로 브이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뭐라는 거야 자꾸.
인스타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laughs> 하는 게 얼마만인지 아시는 분?
처음 아닌가요? 아닌가?
처음이라고요? 처음은 아닐까?
처음? 아니, 아니, 처음 아니야. 처음이야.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그죠?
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뭘까요?
저 얼굴 잘 보여요?
네.
네, 잘 보여요.
진짜?
네.
다 보인다.
생각보다 잘 보여. <laughs> 여러분, 저희 에스엔에스 확인해 보셨나요?
그러게요.
유월, 유월 삼십일 뭐 하더라?
뭐, 뭐, 뭐 하더라?
아니, 우리 이 주년에 뭐 하던데 뭐해 우리?
뭐 하더라?
뒤, 뒤에 귀신 있는데.
아니, 좀 올라오면 안 돼? 너무 안 보여.
내가 좀 옆에
팬분들이 너 안 보이신데.
일어나요?
가까이 와, 가까이 와.
내가 일어날까?
다 알고 계시네요. 근데 젠 화이팅 이런 댓글이 있네요. <laughs> 열심히
그만! 그만!
아, 오늘 텐션 이상해.
내가 여기로 들어가면.
와, 우리 단체로 한 거 얼마 만이야?
제가 읽어드릴게요.
근데 진짜 단체로 오랜만이다.
읽어드릴게요. Unforgiven, I'm a villain. Hi.
Hi.
되게 각국에서 인사하고 계시는데요.
Hi.
Hi.
Hello.
Nice to meet you.
Hi.
그래서 아까 그 재한이 형이 물어본 거 여러분
Hello.
고마워.
호이기분들 다 보셨나요? 저희 팬미팅 공지?
그 저 혹시 앞에서 말하는 여기 뒷사람이 아예 안 들리거든요. 좀 크게 말해요.
자, 저희가 유월 삼십일 이 주년 팬미팅 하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디냐? 어디죠? 맞습니다. 그 저희가 또 이제 연습하고 포에기도 보고 싶어서.
네, 저희가 오늘 이제 이렇게 다 같이 킨 이유는 보고 싶어서.
근데 나 솔직히 오늘 이날만 기다렸어요. 공지 뜰 날만.
아, 맞아요.
어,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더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최대한 빨리 알려드렸어요.
예, 예.
<laughs> 오늘
예. 우리 나름. 우리 나름.
되게 재밌게 준비하고 있죠, 저희.
네, 저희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유월 삼십일 오메가엑스 이 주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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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만.
I, I, I looking forward to
뭐?
Looking forward to
your 함성
Your
너무 보고 싶어.
소리.
나는 유월 삼십일 이런 줄 알았어.
Scream! Louder, louder.
Your screen? Louder?
Screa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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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ank you.
Screaming, screaming.
Looking for 유월 삼십일.
Shouting. Oh, thank you.
네. 아, 저희 그 포에기 분들의 응원 소리를 너무 듣고 싶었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몇 개의 곡을 할 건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네.
아, 응원법
많이.
다 응원법 이제
이거 기억나, 나시면 해주세요.
아니에요. 다 기억하실 거예요.
맞아. 그 팬미팅 혹시나
상금이 형, 상금이 형, Vamos 해요?
밤, 밤새요?
아, 그냥 물어본 거예요. 하래 해요?
몰라요. 아, 왜 그러세요?
해요, Vamos.
five, six, seven, eight. Vamos a la fiesta.
그냥 거 아니에요?
그 있잖아, 원래 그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어지럽다.
저희 요번에 처음 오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저희 곡을 다 숙지하셔서 오셔서 같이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저희가 또 한국에서 이렇게 어, 팬미팅을 이제 두 번째 또 여는데 기대가 되네요.
네.
진짜.
아 근데 벌써 이 주년이야?
뭔가 자기 자신이 불안한 거지.
네, 저 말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불안해 보여. 지금 말이 하는데 목소리가 불안해 떨어, 떨고 있어 지금.
네.
눈
자칫하면 엄청난 스포를 할 것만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
네.
어, 재한이 형이 중국 댓글 하나 읽어주실래요? 중국어 많이 올라오는데.
어? 谢谢. 어,
네.
재현 cutie.
와이니
와이니
재현 베스트 리더.
재한 베스트 리더인데요?
Thank you so much.
어, 혁, 혁이 들어왔다.
나도
혁이 들어왔다.
안녕, 혁아.
입장했어.
혁아!
오, 혁아.
뭐해?
참여 요청 보내도 돼요, 제 걸로?
야, 그럼 느낄 수 있겠네.
노래 노래 총 몇 곡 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그냥 스포 한번 살짝 해드릴게요.
댓글 달아, 댓글.
네.
네네.
어, 네 곡 이상.
네 곡 이상?
어.
음. 정말 팬미팅이라고 해서 약간 곡이 적은 게 아니고 이 정도?
이 정도. 딱 더 이상 없어요.
이 정도. 네. 그만할까요?
네.
네.
네, 네.
무서워요, 저.
더 할까? 더 해버릴까 그냥?
멤버
세상이 웃기다. 그치? 우리가 팬미팅 하는데 우리 또 못 알려. 그치, 그치.
원래 세상이
어.
그런가?
네.
재밌지?
비너스는 하냐고 하시네요.
알아주시는데요?
비너스를 제가 작곡했거든요.
지금, 지금 여기서 해드릴게요.
동문서답이 난무하네요.
잠깐만요. 여기서 해드릴게요.
아, 세민이, 세민이 하나, 둘, 셋.
그
리, 에르, 보사.
세민이.
비너스.
예.
아, 뭐야, 뭐야, 비너스.
이게 뭐 남는데?
예.
이거 왁본 아니야?
이거 왓스코인.
이거 이거 왔고요, 왔고.
왓고운이잖아, 형.
알죠? 에, 이게 왓고은이었어.
아, 어? 근데 그거 노래는 바모스인데?
아니 노래는 노래 이거야.
아, 아 뭐야?
이거잖아.
아 노래는 그냥 에, 아 이거 따따 야 이거 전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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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 제가 했어요.
최대한 많은 거 보여드리려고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
태동 씨 뭐라고요? 태동 씨 뭐라고요?
아니 최대한 많은 거 보여드리려고 준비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맞잖아요.
아, 왜 이렇게 짜증이 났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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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들려요.
아니, 아니 이게 크게 얘기한 것 뿐이에요.
아, 그렇죠?
네.
화내지 마!
아, 안 냈어, 안 냈어.
화내지 마!
안 냈어, 안 냈어.
아니 근데 태동 씨가 그 얼마 전에 일본 갔다
네.
아,
왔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저희한테 소감을 얘기 안 했어요.
아, 맞아. 여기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좋다 좋다.
아 진짜 저 혼자 일본에 가서 팬미팅을 하고 왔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에, 에, 에.
음.
그리고 어 제가 짧은 시간 준비하다 보니까 준비를 제대로 잘 했, 했을까 걱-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어 되게 재밌게 잘 봐주셔서도 너무 좋았고 어 그리고 이제 일본에 계시는 팬분들 만날 수 있어가지고 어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멤버들 멤버들 얘기는 안 하네요. 여기까지.
아, 근데 팬미팅에서 얘기했어요. 나 혼자 하다 보니까 그 한국에 있는 멤버들이 너무 많이 생각났다고.
아, 저희는 못 들었는데.
아, 우리는 못 들었으니까.
이제 들었잖아요.
아니 아니 입국하고 입국하고 전화 한 통이 없냐?
아, 안 되겠다.
아, 태동이 형.
형, 근데
일본 가 있을 동안 진짜 형이 빈자리가 진짜 컸어요.
너무 컸어.
제, 제 저거 표정 보세요. 저거 거짓말이야. 저거. 저거 거짓말이야.
근데 그 올라온 거 봤거든요.
영상들.
아, 팬분들이 올려주신 거 그런 거 봤는데 되게
네.
귀엽더라고.
어 잘했어.
아니 처음에 태동이가 커버곡을 진짜 많이 준비해서 갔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올- 이제 팬분들께서 찍어주시는 거 이제 모니터링을 하는데 어 커버곡을 준비했구나 이 정도였어.
네.
근데 가면 갈수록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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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와 엄청 많이 준비했구나.
이것도
몇 무대 했어요?
어, 나도 잘 모르겠어. 이게 사실 몇 개 준비해간 건 없었는데 막상 하려다 보니까 너무 어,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니까 전날에 바로 따가지고 무대에서 했어.
와 대박.
멋있다 태동아.
아 근데 태동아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아, 너 자랑스러워.
뭐야 갑자기?
자랑스럽다 태동이 형.
태동이 방금 눈빛 봤어? 어, 가식 부리지 마요.
어,
너무 보고 싶었어. 태동이 누나 보고 싶었어.
오! 뭐 방가동이야?
방가등이죠.
방가동이야?
네.
아 저건 받았어. 한번 해볼래?
아니 저는 혼자
이거 소리 잠깐 꺼둘게 해봐요.
진짜 한번 해볼래? 소리 한 번만.
소리 자.
파, 꺼, 꺼,
껐다 껐다 껐다.
오, 진짜 꺼. 야, 아니.
아, 이제 들리시죠?
그걸 왜 진짜 꺼?
야, 그거 왜 진짜 끄면 어떡해?
와, 정말
어, 진짜.
아, 재미가 없다 너.
난 살려줬다 형. 고마워.
근데 한 개만 잘해서 한 번 더 할래요 이거.
어, 근데 한 번만 더 진짜.
<laughs>
아, 여기 등, 등 숨어서.
방금 전에 진짜 괜찮았어요.
내 넓은 등에 숨어서.
시작!
보고 싶었어.
멋지다 동완경!
오! 이거 방아쇠.
오, 약간 애니.
그, 닭, 닭 인형 있잖아, 닭 인형. 아, 이거 하는 거. 그, 그 소리다. 그 소리다.
오!
방가성이야?
여러분, 이게 방가성이에요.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아, 미안해.
아, 뭐야!
미안해요.
아, 진짜.
방가성 맞아. 아, 방가성 맞아.
어쨌거나 저쨌거나 유월 삼십일 팬미팅이 있다는 점.
예.
열심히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이제 슬슬 이제 또 갈 시간이 돼가지고, 그죠?
그치, 그치.
이제 우리 연습실 퇴실을 해야 돼.
네.
네. 퇴실해야 돼요.
그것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
오늘 애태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어, 오랜만에 단체로 브이 뭐라는 자꾸 왜 그래?
너 뭐야?
이상하네 진짜.
인스타 라이브라고요!
인스타 라이브예요.
왜, 왜, 뭐야? 왜 그러는 괜찮아?
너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뭐야?
자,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인스타 라이브를 단체로 했는데 소감 한 명 짧게 얘기할 사람.
난 괜찮아. 내가 할게.
오!
어, 어, 텐션 너무 좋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들어보자고.
크게 얘기해줘야 돼.
여기 모든 뭐 아는 동생들도 있고 뭐 아는 형님들도 있고 여기 이런데 여러분들
아,
아이고.
벗!
다섯 번, 다섯 번.
사랑하시고요.
사랑하시고요. 무슨 얘기죠?
사랑하, 사랑하자고요.
아, 네.
사랑하고요.
사랑하고요.
그리고 이제 멤버들 많이 어우 고맙습니다. 그리고 호익이도 많이 고마워요. 그리고 유월 삼십일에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얼른 얼른 보고 싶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이건 자중해.
좋다.
방가성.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약간 나 그거 하고 싶어.
어, 뭐.
보이스 윈 하고.
어, 좋아, 좋아.
와, 좋다. 그래.
세빈이 하고 싶으면 해야지.
우리 세빈이 형 하고 싶대.
네.
그, 그거 해주세요. 거부하는 사람 알지 다들?
자,
왜 안 불리려고 해?
아, 저 정말
왜?
이거 몇 년, 아, 몇 년, <laughs> 몇 년 만에 모인 것 같아.
너 손 땀 때문에 그래? 손 땀 때문에 그래?
자, 안 돼.
아,
저도 여기 할게요.
아, 그냥 맨 밑에 좋아요.
자, 세빈이 형 해주세요.
이게 너, 너 손이야?
자, 세빈이 오랜만에.
자 우리 팬미팅 열습, 아 열, 열습이래.
열, 연습?
팬미팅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음, 우리 포이기들에게 너무 부끄러운 모습 보여주지 말고 항상 화이팅하고 서로 사랑하자.
파이팅.
월스위!
아, 위로 올리는 게 아니었구나.
안녕. 가볼게요, 여러분.
재현이 다리 부러졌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오늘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팬미팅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많이 와줘요.
바이바이.